그럼 시상 발표를 하겠습니다. 2023 거제컵 KYFF 전국 유소년 축구 페스티벌 챔피언스 6학년 8인제부 우승팀은 유스코칭 아카데미입니다. 유스코칭 아카데미 입장! 트로피와 메달 시상은 정보규 이사장님, 정구영 부회장님께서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장 주고 오세요. 앞으로 돌아가야지. 그렇지. 차렷, 선생님 보고, 선생님 뒤로 보고 차렷 인사. 사진 가운데 좀 벌려줘요.
다음은 최우수 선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된 선수는 무대 앞으로 나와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상은 트로피와 부상으로 스포츠 상품권 20만 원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상 수여자는 이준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 지도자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된 지도자는 무대 앞으로 나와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지도자상은 트로피와 부상으로 스포츠 상품권 20만 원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지도자상 수여자는 안재준 지도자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세리머니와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호에 맞춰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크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이것으로 거제컵 KYFF 챔피언스 6학년 8인제부 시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심판상 들어갈게요. 심판상.
나오자, 나오자.